인류는 이제 감정을 신뢰하지 않는다. 초지능 매칭 시스템 퍼펙트 매치가 모든 감정과 선택을 대신 계산한다. 우리는 매칭률 99.9%의 사랑을 원하고 시스템은 그 확률을 보장한다. 그러나 누군가는 묻는다. 이 사랑이 진짜일까? 아니면 프로그래밍된 감정일 뿐일까? 알고리즘이 만든 세상에서 인간은 여전히 사랑을 꿈꾼다. 나처럼 말이다. 제 이름은 신데렐라. 어릴 적부터 나는 완벽한 왕자를 꿈꿨어요. 반짝이는 무도회장, 흰 장갑, 그리고 나를 향한 한 사람의 눈빛. 하지만 이 세상에선 사랑조차 데이터로 정해져요. 초지능 매칭 시스템, 퍼펙트 매치가 나의 감정과 기억을 분석해 완벽한 상대를 찾아준대요. 여느 때와 같이 퍼펙트 매치로 사랑을 찾고 있던 날, 99.9% 프라임 데이터, 정말 완벽한 사람. 정말 내가 찾던 완벽한 나의 왕자님을 찾았어요. 반짝이는 금발머리에 화려한 이목구비 그리고 강렬한 눈빛까지 한눈에 반해버렸어요. 곧 언니가 올게 뻔해. 내 왕자님을 뺏길 순 없어. 빨리 숨겨야겠어. 언니는 늘 완벽했어요. 그들의 피부는 인공빛처럼 매끈했고 감정은 알고리즘에 의해 조정됐죠. 언니는 나를 사랑하지 않았어요. 오히려 나를 미워하고 괴롭혔죠. 언니는 그냥 나의 모든 것을 탐내요. 하지만 난 그래도 언니가 좋아요. 내 가족이니까.
매칭 상대 만날 준비하고 있니? 어차피 너와 급이 맞는 상대는 최악일 거지만 대충 만나서 집에서 썩 꺼져버려.
그를 처음 봤을 때 세상이 잠시 멈춘 것 같았어요. 완벽한 데이터의 집합체, 왕자 프라임. 그런데 이상했어요. 너무나 차가운 얼굴과 따뜻한 미소가 가짜인 것 같았어요. 너무 완벽한 사람이라 내 마음에 오류가 생겨 내가 착각한 걸까요? 시스템이 추천한 당신의 뇌파 패턴, 감정 반응, 디자인 선호도까지 당신은 완벽해요.
하하하하하하하하 AI 퍼펙트 매치가 완벽한 결합을 찾아준 거죠. 우린 운명이에요. 나머지 0.1%는 완전한 통합으로 채워가면 되죠.
여기는 대체 어디야? 분명 왕자님과 하룻밤을 보낸 것 같은데. 왜 왕자님 방에 나에 대한 모든 정보가 있는 거야? 내 나이, 직업, 내 가족관계, 내가 매칭되어 만났던 왕자들까지도.
흐흐. 흐. 깨어났나?
어? 이게 대체 뭐죠? 당장 다 설명해주세요.
흐흐. 넌 나의 생체 일부가 될 거야. 영원히.
이거 놔요.
내가 0.1%를 채워줄게. 거기서라.
시대가 많이 변했어요. 난 그날 왕자에게 잡혀 어딘가로 끌려와 잠이 들었죠.
당신은 퍼펙트 매치의 보호 아래 가장 완벽하게 코드화된 내 배우자이자 내 생체 일부가 될 거예요. 영원히.
0.1%의 불일치가 일치되었습니다. 퍼펙트 매치가 완성됐습니다. 나는 이제 나 자신이 아니에요. 내가 끝까지 지키고 싶던 그 조각마저 시스템은 결국 삭제해버렸네요. 내 감정은 알고리즘이 설계했고 내 기억은 데이터가 선택했어요. 나는 이제
프라임 왕자 그 자체입니다.